안녕하세요. 민성하우스의 김정환 팀장입니다. 반갑습니다. 오늘은 파주시 월롱면에 위치한 청정지역에 있는 전원주택을 소개하겠습니다. 파주의 전원주택 단지가 정말 많잖아요. 근데 막상 임장을 가보면 주변에 축사, 창고 또는 언덕이 심한 단지들이 꽤 있는데 오늘 소개할 단지는 그런 유해시설이 전혀 없습니다. 또 백 세대가 넘는 대단지고요. 고객님이 원하는 타입대로 맞춤 설계를 할 수 있는 장점이 있어요. 또 하나의 장점은 초등학교를 아이 걸음으로 오 분 정도면 다닐 수 있는 거리에 있고요. 가까운 전철역으로는 월롱역까지 차량 오 분에서 칠 분 정도 걸리고 편의시설이 있는 금촌동까지는 차량 십 분 정도 위치에 떨어져 있습니다. 오늘 소개할 이 집은 고객님께서 맞춤 설계를 한 집이에요. 참고 영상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오억 중반에 맞춤 설계를 한 집입니다. 어, 이 집이 내일 이사가를 들어와서 이 집은 보실 수 없지만 바로 옆에 모델하우스가 지어져 있으니까요. 참고하시고 또 수정하고 보완해서 새로운 필지에 맞춤 설계를 할 수 있는 단지입니다. 제가 소개하는 이 단지가 보고 싶거나 궁금하시면 언제든지 연락주세요. 안내해 드리겠습니다. 아, 또 하나, 이 단지에는 이백 평이 넘는 아주 넓은 필지들도 있으니까 마당 큰 집을 원하시는 분들은 오늘 소개할 단지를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오늘 소개할 집 영상 출발하겠습니다. 아, 여기가 제가 오늘 소개할 파주시 월롱면에 위치한 전원주택 단지인데요. 한창 공사 중이라서 소음이 약간 있습니다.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. 바로 옆, 어, 이 단지까지 합치면 백 세대 정도가 되는 대단지고요. 어, 현재까지 도시가스는 들어오지 않은데 이 옆 단지까지는 도시가스가 들어왔어요. 여기는 아직은 도시가스를 사용하지 않지만, 어, 도시가스를 사용하지 않으면 보통 집 옆쪽 혹은 뒤쪽에 충전식 벌크통 엘피지를 놓고 사용할 텐데 여기는 집집마다 설치가 되어 있지 않고 단지 입구에 대용량 통합 엘피지통을 놓고 엘피지 관이 이 지중화 작업이 되어 있습니다. 시간이 지나서 나중에 도시가스가 인입이 된다면 연결 비용은 별로 들지 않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오늘 날씨가 많이 흐린데요. 전선이 보이지 않습니다. 전기, 통신 모두 지중화 작업이 되어 있습니다. 오늘 소개할 집은 오억 중반에 맞춤 설계를 한 집이에요. 여기는 건폐율이 사십 퍼센트인 대지와 이십 퍼센트인 대지가 나뉘어져 있습니다. 마당이 넓은 걸 원하시는 분들은 건폐율 이십 퍼센트 대지에 집을 지으면 넓은 마당을 사용할 수가 있고요. 우리는 마당이 필요 없다, 분양가를 조금 절감하고 싶다고 하면 건폐율 사십 퍼센트인 땅에 집을 지으면 저렴하게 지을 수 있습니다. 오늘 소개할 집은, 어, 대지 지분이 칠십삼 평이고요. 도로를 제외한 대지의 전용 면적이 약 육십 평 정도가 됩니다. 그리고 건폐율이 사십 퍼센트이기 때문에 일 층은 스무 평, 이 층 열네 평, 삼 층에 여덟 평 정도의 다락이 있는 타입입니다. 목조 주택으로 지었고요. 두 가지 색상의 모노타일과 징크 등으로 마감을 했습니다.
아, 현재 여기는 주차장이에요. 주차를 양쪽으로 두 대를 할 수 있게 지금 마무리 공사 중이고, 그리고 여기에는 잔디라든지 잔디 블럭 등으로 심으면 예쁜 마당이 될 것 같습니다. 보통 맞춤 설계하는 데는 울타리 같은 게 별도 비용이 들어가는데 여기는 울타리 비용까지 다 포함입니다. 옆집도 지금 울타리 공사를 하고 있어요. 어, 그리고 여기가 이제 거실과 주방인데요. 거실과 주방에서 나올 수 있는 앞쪽에는 어, 이 매트 공사를 조금 더 여유 있게 했어요. 나중에 여기는 데크를 깔면 훨씬 더 예쁜 집의 모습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요 위쪽에 어닝 같은 거 설치하면 좋겠죠. 그리고 수도를 여기에도 이렇게 하나 뽑아놨는데요. 주차장 입구 쪽에도 수도를 높게 뽑아놨습니다. 여기도 수도를 뽑아놨고요. 오늘 소개할 집 실내로 들어가 보겠습니다. 그 현관 입구에는 비나 눈이 덜 들이치게 해놨습니다. 방화문의 코맥스 제품의 번호키고요. 집 크기는 많이 크지 않은데요. 이 전실은 보통의 집들보다 훨씬 더 넓은 편입니다. 왼쪽에 신발 수납장이 다섯 칸이 띄움 시공이 되어 있고요. 오른쪽에 전신 거울을 붙여놨습니다. 그리고 일괄 소등 버튼도 있고요. 삼연동 중문을 열고 들어오면 일 층에 방이 하나 있는 구조예요. 왼쪽에 방이 하나 있고요. 정면에는 이 층으로 올라가는 계단, 그리고 오른쪽에 주방과 거실이 있습니다. 가족이 없다고 하면 이 정도 사이즈로 오억대 집을 짓는 것도 아주 괜찮은 것 같아요. 요즘 파주도 오억대 매물이 거의 없습니다. 문산도 육억 중반에 분양하는 곳이 꽤 많이 있고요. 일 층 바닥은 타일로 다 시공을 했어요. 아, 그리고 오늘 보여드릴 이 집은 정남향으로 앉아 있습니다. 이 거실에서 마당으로 나갈 수도 있고요. 샤시는 그 에이보사의 시스템 창을 사용을 했네요. 그리고 거실 위쪽에 실링팬도 설치되어 있고요. 아마 분양가를 조금 절감하기 위해서, 어, 이 시스템 에어컨을 설치 안 한 것 같아요. 우리는 시스템 에어컨을 더 선호한다 그러면 맞춤 설계할 때 얼마든지 시스템 에어컨을 달 수도 있고요. 자재 모두 선택할 수가 있습니다. 지금 이쪽에 소파 자리를 만든 것 같아요. 그리고 앞쪽에 저 아트홀 쪽에 단자함이 있는 거 보면 저기를 아트홀로 티비 자리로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
그리고 주방은 십일자 형태로 되어 있는데요. 많이 넓은 편은 아닙니다. 아일랜드 테이블을 식탁 겸용으로 사용할 수 있게 아래 무릎 들어갈 수 있는 공간도 만들어 놨고요. 어, 하지만 여기 요 가로폭이 여유가 있기 때문에 사 인용 식탁 정도는 여기에 놓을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. 맞춤 설계할 때 얼마든지 설계를 변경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주방에는 냉장고 자리가 한 대밖에 없고요. 어, 제가 이 집 들어왔을 때 전실이 집 크기에 비해서 넓은 편이었는데 이 다용도실 겸 보일러실도 상당히 넓습니다. 여기에 추가 냉장고, 세탁기, 건조기 모두 세울 수가 있고요. 겨울철에는 여기에서 김장을 할 수 있을 정도로 넓은 보조 주방 겸 보일러실입니다. 일 등급 보일러고요. 이 뒤쪽에도 신규로 분양을 시작하고 있습니다. 숲을 접하고 있는 필지들도 있고요. 아주 넓은 필지들도 남아있어요. 그리고 이 층 올라가는 계단 옆쪽에 아래층에 공용 화장실을 만들었습니다. 제가 아직 보여드리진 않았지만 일 층에 방이 하나 있기 때문에 샤워실을 만들어 놨어요. 환기창도 큼직하게 뚫어놨네요. 어, 그리고 계단 아래쪽에는 창고로 사용할 수 있게 이렇게 문을 달아놨네요. 뭐 청소기, 계절용품 정도 보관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계단 없는 일 층에 방이 하나 있는 구조입니다. 이 방도 벽걸이 에어컨이 설치되어 있네요. 그리고 이 방에서 이 앞 마당으로 나갈 수도 있어요. 근데 이쪽은 흙이 아니고 이 매트 시공이 되어 있기 때문에 데크 시공을 해서 이 방에서 이 앞마당으로 자주 나갈 수 있게 만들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스위치 옆에는 아마 이거는 온도 조절기 같습니다. 일 층 소개는 끝났고요. 두 개의 방이 있는 이 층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. 아래층이랑 면적 차이가 약 여섯 평 정도 있는데 올라오면 바로 이 층에 베란다, 야외 공간이 있습니다. 여기도 울타리 설치 예정이고요. 아, 제가 봤는데 수도나 전기 콘센트는 보이지가 않습니다. 그리고 올라오면 바로 오른쪽에 일 층의 방 위에 비슷한 크기의 방이 있습니다. 여기도 에어컨 설치되어 있고요. 뒤쪽에 온도 조절기 각각 다 있습니다.
이 층의 공용 화장실의 모습입니다. 그리고 이 방이, 어, 조금 더 큰 방이에요. 화장실이 딸려 있진 않은데요. 이 방은 드레스룸이 있습니다. 아, 여기도 활용도를 조금 더 높이기 위해서 매립된 미닫이문이고요. 이 드레스룸이 상당히 넓은 편이죠. 삼 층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. 삼 층 층고는 많이 높지는 않습니다. 하지만 많이 낮아지는 저쪽에 수납장 문들을 다 달아놨어요. 제가 이 단지의 다른 타입 소개했을 때 여기를 선반으로 짜놓은 집들이 있었는데요. 여기도 선반과 책장을 이렇게 짜놓으면 아이들이 여기를 사용한다면 아이들 방으로는 충분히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여기도 필름 난방이 되는, 어, 난방 자체네요. 어, 현재 상당히 많이 분양이 돼서 많은 집들이 지어지고 있습니다. 요 앞 필지들까지 분양이 됐기 때문에, 어, 집이 지어지면 지금보다 훨씬 더 예쁜 동네가 될 것 같아요. 오늘 소개할 단지는 주변에 창고, 공장, 언덕이 없는 숲으로 둘러싸여진 곳입니다. 오늘 제가 소개한 이 단지가 보고 싶거나 궁금하시면 언제든지 연락주세요. 오늘 보여드린 집은 볼 수 없지만 아직 모델하우스도 남아있고 숲을 접하고 있는 필지들이 있으니까 자세하게 상담해 드리겠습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즐거운 하루 되십시오.